네, 오늘로부터 이제 교회 절기로는 대림절, Advent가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고 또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죠. 이 성탄 주일까지 네 번의 주일이 있을 텐데 그중 세 번의 주일에 어 이제 누가복음의 성탄 기사에 나오는 노래들을 보려고 합니다. 노래들이죠. 오늘 마리아의 노래, 그리고 이 주 후에 세례 요한의 아버지 스가랴의 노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사의 노래가 되겠습니다. 구약 성경이 끝난 후 이스라엘 역사에는 약 사백여 년의 공백이 있었다라고 하죠. 이 시간을 신구약 중간기라고도 하고 암흑기라고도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은 어두운 시대였기 때문이에요. 그 깜깜하고 답답한 시대가 깨어지고 마침내 복음의 시대가 열리는 순간을 누가는 노래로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묘사해 주고 논리적으로 설명해 주면 좋겠는데 이 시와 노래로 기록되어 있으니 이게 알기가 참 애매합니다. 왜 노래일까요? 사백 년의 어둠을 뚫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라는 사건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탄성밖에 터져나올 수 없는 그 압도적인 감격 앞에 인간은 찬양으로 노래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리아와 스가랴와 천사들은 성탄의 때에 어떻게 노래하였을까? 그것을 보실 텐데, 이 먼저 성경은 이런 노래들에 대해서 에베소서 말씀인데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잘 아시는 구절이죠. 그런데 이어지는 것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라고 했어요. 성경에서 시와 찬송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성령께서 마리아와 스가랴와 천사들을 노래하게 하셨어요. 이들을 노래하게 하신 그 성령께서 이 성탄의 계절에 저와 여러분의 멜로디가 되어주시고 이해할 수 없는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인생 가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복음서의 주인공은 누가 뭐래도 예수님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과 근본 본체이신 예수님은 홀로 역사를 완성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세례 요한이 준비되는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죠. 그렇다고 이 세례 요한이 대단한 일을 한다거나 뭐 예수님을 끝까지 서포트한다거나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천사가 와가지고 이 아기가 태어날 것이다, 그를 요한이라고 하라 예고한 것 치고는 복음서에서의 비중이나 세례 요한의 성취는 미약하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세례 요한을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고 했는데 소리처럼 그냥 외쳐졌다가 소리처럼 사라져 버렸지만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그 사명에 충성하여 회개를 선포하며 은혜의 그릇을 준비한 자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마 다음 시간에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더 보시겠지만 하나님은 어느 산골에 사는 노부부 그들에게 뒤늦게 주신 그 세례 요한을 예수님의 이야기 앞에 흔쾌히 놓아두시고 이 뱃속의 요한과 뱃속의 예수가 함께 춤을 추는 것으로 이 거대한 구원 계획에 이 작은 요한을 동역자로 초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없이도 하실 수 있는 일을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안 드려도 모자람이 없으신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것을 기뻐 받으시고 갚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우주의 경영으로 바쁘실 것 같은 하나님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 작은 모임에 함께 있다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마음을 낮추십시오. 작은 일에 충성하십시오. 그곳에 주님이 계십니다. 낮은 곳, 작은 이에게 오신 그 성탄의 은혜가 깊이 묵상되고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그 마음, 그 따뜻함을 이 계절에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노 부부에게 천사가 나타나 그 아기 요한을 약속한 이야기는 이제 보실 텐데, 그 사건 여섯 달 후에 나사렛이라는 시골의 마리아에게도 천사가 나타납니다. 천사가 인사하기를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라고 인사합니다. 마리아가 무서워할 때에 천사가 무서워하지 말라고, 너는 아들을 낳을 건데 예수라 하라고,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알려주는 유명한 장면입니다. 수태고지라고 하죠. 그런데 천사의 인사를 잘 보셔야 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이미 은혜를 받았대요. 그리고 하는 말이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리라, 약속 아니죠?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축복도 아니죠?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미 완료된, 완료된 상태를 선포합니다. 그런데 마리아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놀라고 무서웠대요. Greatly troubled라고 번역되어 있죠. 매우 당황하고 동요했다라는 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에게 선포된 그 은혜의 감격, 은혜의 무게보다 더 무겁게 다가오는 현실의 상황 때문입니다. 내가 임신을 한다고? 내가 아들을 낳는다고? 아직 처녀예요. 약혼 상태입니다.
약혼자 요셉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이 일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요셉이 나를 믿어줄까? 보호해줄까? 이 시대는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예수님 앞에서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시대입니다. 들은 말씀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아주 감격적인 말씀인데 현실은 너무나 부담스러운 짐을 지고 벼랑 끝에 혼자 서 있는 두려움이 마리아의 상태였습니다. 이 뱃속의 아이가 정말 성령으로 잉태된 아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아는 사람은 마리아 본인밖에 없으니까요. 이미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하나님은 알지 못하고 아직 내 상황과 형편에 좌우되어 왔던 대로 판단하는 그 인식의 시차가 있습니다. 선포된 말씀이 나에게 좋은 건지 할만한 건지 혼란스러운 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완전히 받아들여지지 않는 그 신앙의 괴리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성경이, 우리가 듣는 말씀이, 교리와 찬양이 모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인데 이것이 여러분들 실감 나십니까? 오히려 우리 삶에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거 맞나 싶은 일들이 더 가득한 것 아니신가요? 우리가 말로는 나는 죽어서 천국 간다 용감하게 선포하지만 정말로 죽는 것이 두렵지 않으시고 후회 없으실런지, 우리가 이미 받았다는 그 구원의 은혜와 과연 우리의 삶의 태도는 하나님 자녀다운가, 천국 백성다운가, 그 격차 앞에서 저도 여러분도 크게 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격차를 좁혀가는 것, 나의 문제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께로 시선을 옮기는 것, 선포된 말씀을 나의 체험으로 바꾸어 살아가는 것, 약속받은 천국을 이 땅에서 이미 살아내는 것이 우리가 걸어갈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마리아는 그 길을 걷기로 결단합니다. 여전히 두렵고 인식의 격차는 있지만 말의 선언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믿음의 언어로 아멘 하고 가는 것이 마리아의 신앙의 첫 걸음이었어요. 내가 이해해서 가는 길이 아닙니다. 내가 인식하는 현실의 상황과 내게 주시는 말씀 사이의 간격이 있더라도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 끌어당길 수 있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그러한 믿음의 언어가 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보시면 부자 청년이 등장합니다. 계명을 잘 지킨 괜찮은 청년이에요. 예수님이 하늘 보화가 너에게 있으리라 선포해 주시는데 자기가 손에 쥐고 있는 그 인식의 세계와 보이지 않는 하늘 보화의 그 간격 사이에서 아멘 하지 못하고 그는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베드로가 고기 잡는 장면 생각해 보십시오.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어도 잡은 것이 없는 오늘은 안 된다, 끝났다, 평생 어부로서의 경험, 그 인식과 목수 예수가 저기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는 그 말씀, 현실과 인, 현실의 인식, 그 말씀과의 간격이 너무나 크지만 because you say so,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고 그리고 고기를 심히 많이 잡았죠. 그런데 그것이 중요합니까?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길을 그가 선택하지 않습니까? 이 모든 길들이 아멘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리아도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리고 일어나 빨리 간 곳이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이죠. 천사가 엘리사벳에게도 늙어서 이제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다라고 알려주거든요. 그 말을 듣고 마리아가 달려왔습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친족 관계라고 나오는데 두 사람은 뭐 단순히 이 혈연 관계를 넘어서서 서로가 신뢰할 수 있는 영적 파트너예요. 아멘으로 결단하고 걸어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이러한 신앙 공동체입니다. 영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 여러분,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관계를 그려보십시오. 마리아가 나 임신했어라는 사실을 그저 그런 관계에 털어놓았다면 수치와 죽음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온 세상이 마리아를 손가락질할 수 있는 상황에서 유일하게 마리아를 판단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엘리사벳이었어요. 세상의 비난을 피해 숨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마리아에게 엘리사벳이 그냥 다 받아주는 그냥 입 무거운 사람이라는 것뿐만 아니잖아요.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다. 엘리사벳은 먼저 경험한 은혜, 믿음의 간증이 있는 신앙 선배입니다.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를 마리아에게 알려주는 증인인 것이에요. 또 엘리사벳에게 마리아는 그저 자기, 자기가 늙어서 임신한 것을 뽐내는 그런 대상이 아닙니다. 두 사람이 만났을 때에 엘리사벳이 성령 충만했대요. 마리아를 보자마자 내 주의 어머니라고 고개를 숙입니다. 마리아 태중에 있는 메시아를 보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일을 보는 관계, 서로가 서로를 주를 대하듯이 높이는 관계가 예수님 오심을 예배하는 신앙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반드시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그 사람의 품도 함께 예배하신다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런 관계들을 발견하십시오. 소그룹으로 모여서 간증하십시오. 증인 되십시오. 그리고 주를 대하듯이 서로를 대하면서 우리 교회가 영적 방공호와 같은 안전하고 성숙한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리아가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겠죠. 엘리사벳도 천사를 만나서 첫날 천사를 만났던 가정이니까 이 영적인 대화가 통하지 않겠습니까? 언니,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무서웠어요. 지금도 두려워요. 그러나 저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눈 감고 아멘 해버렸어요. 마리아가 가진 그 아멘은 했지만 현실을 인식하는 것과 그 말씀에 이루어지는 것의 격차를 고민할 때에 엘리사벳의 역할이 무엇이었습니까? 믿어주는 것, 축복해주는 것이었어요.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너의 상황이 어떠한 줄 아니? 마리아야, 너 상황을 봐봐. 그 조언해 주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이 뭔지 알아? 그것을 풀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에요. 믿어주고 축복해 주는 것. 인식의 격차는, 내 인식의 격차는 남이 좁혀주는 것이 아니거든요. 공동체는 덕을 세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너가 믿은 것이 맞다, 거기 믿음을 더해주는 것. 너는 복된 여인이다, 축복해주는 것이 마리아의 가슴에 있던 두려움의 찌꺼기를 완전히 씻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의 현실의 무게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의 삶의 무게는 그 사람만 아는 것이죠. 좀 어설프고 덜 신앙적인 기도하고 있으면 어때요? 그것이 그 사람의 신앙의 단계이고 인식의 격차라면 우리 공동체가 할 일은 그 사람을 믿어주는 것으로 축복하고 영적으로 안전하도록 울타리가 되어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 안에도 내 안에 계신 주님과 격차가 없는 동일한 주님이 동일한 사랑으로 어떤 일을 시작하고 계신 것이거든요. 이렇게 서로의 상황을 품어주고 믿음을 지지해주고 축복해주는 이 두 여인의 만남의 자리에 마리아의 영혼이 열리고 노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자리가 찬송의 자리, 예배의 자리가 되어요. 오늘 본문에 이제 기록된, 오늘 본문의 사십육 절부터 기록된 이 구절들을 라틴어로 Magnificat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하면은 magnify가 되겠죠. 크게 만들다라고 부르는 이 마리아 찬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크게 만드는 것이에요. 여기서 질문이 따라와야 되겠죠. 인간이 감히 하나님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온 우주보다 크신 분이세요. 우리가 보태드릴 영광이 더 남아 있습니까? 이미 충만한 영광 중에 계시며 우리가 찬양한다고 하나님이 커지거나 우리가 찬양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작아지는 분이 아니세요.
마리아가 말한 노래하는 마그니피캇은 나의 인식의 격차를 좁혀서 내 눈앞에 있던 현실의 문제들을 치우고 멀리 계신 줄 알았던 하늘의 하나님을 내 눈앞에 하나님 본래의 크기를 회복시키는 것, 압도적인 은혜 앞에 내 영혼이 노래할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magnify인 줄로 믿습니다. 마리아의 노래 가사를 다 뜯어보지 않겠지만 마리아가 반복해서 노래하는 자신의 현실은 무엇입니까? 비천함을 돌보셨다. 비천한 자를 높이셨다. 마리아는 내 믿음을 보아라, 내가 무엇을 이루었다, 내가 주의 어머니가 되었다, 내가 인생 역전했다라는 것을 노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비천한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능하시니 거룩하시니 지극히 높으신 이의 그 아득한 거리를 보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격차가 하나님의 은혜로 메꾸어져 있음을 노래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몇 번 설교한 것 같습니다. 내 안에 은혜가 말랐다, 은혜가 없는 것 같다면 내가 교만하여서 내가 높아졌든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별 수 없는 듯이 작게 낮춰본다든지, 아니면 둘 다이든지, 나와 하나님과의 차이가 작을수록 은혜의 공간은 작아지고 결국 좁아지고 좁혀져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 죄의 본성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시되 하나님 앞에서는 비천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신 분이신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 여러분, 크신 하나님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그 하나님이 나 같은 자를 사랑하시나, 그 격차의 차이가 커질수록 은혜의 감격은 커지는 것이에요. 가장 높은 곳과 가장 낮은 곳이 만나는 것이 찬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magnify, 하나님은 내 눈앞에 계시듯이 커지시고 선명해지시고 가까이 오신 빛으로 밝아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커지시고 커지셔서 감옥이 부서지고 결박이 끊어지는 것이 바울과 실라가 경험한 찬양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찬양은 높으신 하나님을 낮은 나의 자리로, 비천한 나의 자리로 공손히 모시는 노래입니다. 천사들이 찬양하며 가장 높은 하나님이 가장 낮은 구유로 오신 그 사건을 우리는 임마누엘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비천하다, 비천하다 하는 그 마리아 안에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이 이미 들어가 계셨습니다. 이것이 성탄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이 너무 힘들어 하나님이 작게 느껴지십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아멘으로 믿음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의 공동체, 그 영적인 관계 안에서 여러분 서로 축복하면서 굳게 서십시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인생의 굴곡 가운데 연주하시는 그 멜로디에 믿음의 고백으로 노래하십시오. Magnify, Magnify. 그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비천함에도 불구하고 이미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라는 그 감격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으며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은혜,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우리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magnify 하는 우리들의 노래가 끊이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여러분에게 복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